안녕하세요. 오늘은 책모자를 접어볼 건데요. 그러기 위해서는요, 색 종류 한 장이 필요해요. 저는 초록색으로 접을 거라서 초록색이 뒤로 가게 해가지고 세모로 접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접, 돌려서 한 겹만 내려 접어주세요. 다음에 펴서 여기가 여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요. 그 다음에 여기 한 장만, 여기 팔랑팔랑 한 장만 여기 내려두고 나머지 한 장은 뒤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토끼 기저귀를 여기 해주세요. 여기서 이 부분은 오른쪽으로 치워줄게요. 다음에 화살표 부분을 벌려서 여기 이걸 여기를 눌러주세요. 그러면은 모자 완성! 여러분도 모자를 접을 수 있었나요? 다 접을 수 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까지 눌러주세요. 안 남기면 안 돼요. 안녕.